자리야 셀프. 상대 삼삼.
상대 윈디다요.
Enemy change, get a change.
오케이.
떨어지세요. 당신 보면 좀 빼요.
라인 외국인인데?
어.
오, 루슈 무리한다 상대. 까비.
다 내절인데. 아,
에이, back, back, back. 아이 버블, 아이 버블.
나도 내절 하나는 잘하는데. 이속 좀 줄게요. 오케이, 당겨놓고.
레인 원, 레인 원.
오케이.
Can you go? Can you go?
Speed up, speed up. 오.
어! 제발.
이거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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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레인 원, 레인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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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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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까비. 이속 줄게요. 자리야님이 살려야 돼.
뭘, 뭘 가?
어떻게든 살려.
레인 앱.
잘 살렸고. 막턴 갈만한데?
막턴, 막턴 가자.
이스바님이 밟아주고. Nice.
걸어도 돼, 걸어도 돼, 걸어도 돼.
Speed up, speed up.
어, 걸어도, 걸어도 돼.
자리야 부좋아.
까비, 까비.
어, 우리 저, 아, 비트 아직 안 도는.
나 주방 자방 없다. 아, 나 살았다. 주방 빠진 것 같은데.
오케이, 이속 좀 줄게요. 앞으로 당기고.
야타, 야타, 야, 주방 빠졌다.
오케이. 이속 줄게요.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써줄게, 써줄게. 어, 뭐야?
상대 잘하고 개 많아. 진짜로. 나 영원아 너보다 많아.
우리 밀어놨어요?
애니메 얼톨.
나이스. 상대 주방자방 다 빠졌어요, 라인. 라인 반피.
라인 살렸어요. 야, 야, 자리 앞필. 라인 필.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찔리는데, 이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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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선초월 해줘요, 야타님.
아, 나, 나, 나.
이속 줄게요, 이거. 밀자. 어, 뭐야. 그냥 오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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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우리 수비공 훨씬 많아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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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이스. 루시우 좋아. 루시우 좋아.
상대 재산 조심.
뒤에 루시우 좋아.
나이스.
비트 안 써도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이속 줄게요.
밀고 나가자.
이속 줄게요. 당겨봐.
이속, 이속 좀, 이속 좀.
앞에, 앞에 나가, 앞에 나가.
나이스.
상대 자탄 있음.
자,
먹어, 먹어.
나 곧 돌아.
상대 있어. 지금 쟤 있는 상태니까 먹어.
이렇게. 비트로 어느 정도 상쇄는 해줄게요.
아, 나 그 스킬을 어떻게 알았지? 다 상대 다, 가방 빠졌다.
이속 좀 줄게요. 우리 랠린데.
먹혔다. 야, 필.
불이 다운, 불이 다운. 상대 주방 빠지고, 주방 빠졌어요, 라인.
필.
야, 화물에 야타부터 되나?
라인 필.
야타, 야타 부좋아.
라인원, 라인원.
우리 메카 깨지고 이속 줄게, 이거. 아, 상대 썼네. 상대 아직 불이 없어요. 그래도. 자탄? 자탄이 왜 또 있어? 잠깐만.
자리야 원.
제가 왜 넣은지도 모르겠어.
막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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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턴.
야, 자타 또 원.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우리 자탄 있어, 괜찮아.
쓸게, 들어가봐.
아, 이거 디바가 깨질 텐데 이거.
저희 루시우 넣었어요.
라인 필.
비비는 식으로 갑시다. 우리 스폰 빠르다.
라인 필, 라인 짤, 라인
잘하고
나이스 나이스.
짤.
상대 잘하고 있어. 상대 잘하고 있어.
이 루시우가 최대한 비빌게요 이거. 나이스.
상대 다 했어, 다 했어, 상대 다 했어, 상대 다 했어.
브리 보자. 브리 넘겨놨다. 다른 애 되나? 화물에 누구 붙어있어요?
애니미, 애니미, 자리야, 얼티메이트.
자리야? 자리야?
나도 고돈.
저희 저희 루시우 녹는다. 으아, 걸렸다. 잠깐.
할만하?
할 만큼 해보죠.
내가 보기엔 할만해. 내가 보기엔 할만해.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여기 컴백 컴백.
내가 보기엔 할만해.
라인 반피. 어떻게든 초월이랑 비트 둘 중 하나 채워야 된다. 상대 방벽 션이야. 주방 빠지고.
나도 주방 없어요. 나 주방 자방 다 없어.
오케이, 확인 확인. 비트 돌면 바로 밀어보죠. 잠깐만요. 아, 잠깐만. 상대 보고, 상대 보고. 주방 빠지는 거 보고 바로 비트 받고 들어가자. 지금 지금 지금! 이소고! 화물 터치 한 명만. 오케이, 상대 쭉 빠진다. 자탄 빠지고. 상대 호응 어렵다. 상대 방벽 깨졌어요. 방벽 깨졌어요.
잘해, 잡아, 잘해, 뒤에 있잖아.
야, 백도어 조심, 백도어 조심.
화물, 화물 터치해줘, 화물 터치해줘, 화물 터치해줘.
아, 백도 조심하기. 백도 루시우가 보고 있어요 일단. 나이스. 야타님이 체인지 좀 해줘요. 이거 이속 줄 테니까 디바 밀자.
이 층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디바, 님들.
디바 디바
아, 나 저거.
디바 키방 디바 펑.
나 자탄 있어. 자탄 잡고 가자.
오케이, 확인. 우리 볼륨 없는 거 상대 알아요.
이번에 걸게요. 이번 커브에서 걸게.
조심해야 돼요.
디바 위치만 좀 알려줄래?
네네.
디바 아직 없어. 지금 걸어도 돼.
디바 지금 제일 멀리 있어요. 제일 멀리. 아직 못 왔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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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브리컷.
아, 나 죽었다.
아, 이거.
오, 나이스. 다 넣었어 상대.
나이스!
비트 빠지고. 라인 보조. 상대 주방 빠졌다.
야, 천천히, 천천히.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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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셀프, 자리야, 노셀프.
자리야 확인.
루시우 원. 디바, 디바.
오케이.
옴니 디바, 옴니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이속 줄게요. 나머지. 아, 너 잘. 야타 잡아야지.
야타 피 하는 거 봐, 와.
그니까 야타 체력 지금 한 사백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집중. 애들 다 정면 온 거 같은데?
오케이.
얘네 이 층에서 나 때리는데?
야, 내려와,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굳이? 훔치고 있었는데, 까비.
무리한데 상대.
아, 그래?
우리 불기님 도와줘야 돼요.
좀 내절한다.
이속 줄게요.
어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볼륨업 일 초, 일 초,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됐어, 됐어, 됐어. 볼륨 쳤어. 오케이, 랠리.
야, 라인 오른쪽 디바.
라인님, 라인님 조심해요. 이속 줄게요. 라인 나이스.
나이스!
이속 쭉쭉쭉쭉. 뭐야, 이 디바 자고 있다.
오케이, 야타님 초월 바로 선초월해줘요. 루시우 비비온다.
얘가 잘해.
루시우.
봐도 돼요?
나이스 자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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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브리 부좋아.
아, 죽여 그냥.
까비. 화물에 라인부터 라인부터.
어, 망치 enemy enemy shadow enemy shadow careful. Help me!
오른쪽에 야타.
Help me!
오른쪽에 라인 야타.
어!
Nice nice. 오케이, 망치 빠졌어요 상대.
나, 나 가방 없어요.
자탄 자폭이에요. 자탄 자폭. 라인 밀어놨어요.
야, 방금 미스! 에이, bubble miss, bubble miss, bubble miss.
아!
두 명? 상대 비트 썼다. 이거 그냥 도망갑시다. 서로 수비공 교환 나쁘지 않아 이거.
저 자탄 있어, 자탄 있어요, 자탄 있어요.
어 맞아. 우리는 자탄이 있어. 상대 자탄이 없고. 상대 망치 조심해요.
셀프 빠졌어요.
오늘 상대 주방 빠졌다. 이속. 라인 밀어놨어요. 오케이, 추가딜 안 됐고 까비. 우리 불기님 부조화요 조심.
지금 켰으니까 밀고 나가야 돼, 얘들아.
어 맞아. 이속 주고 있거든요. 주방 한 번만 더 보자. 어 초월 쳤네. 이속 줄게요. 좀만 빠져봐요. 좀만 빠져봐요. 우리도 초월 채워야 되니.
Back position, back position.
Nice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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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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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야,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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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자리야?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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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 내 위에서 내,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
한 명 땡겼어. 두 명 땡겼어. 두 명 땡겼어. 두 명 땡겼어. 우리 초월 곧 찬다. 곧 찬다. 이속 이속. 초월 차지로? 차, 차나? 차야 됨. 까비. 아 까비 까비. 다음 턴 하면 되죠. 이속 줄게요. 당겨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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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예 버블, 아예 버블.
상대 주방 빠지고. 따로 없고. 라인 이속 줄게요.
리얼 쓰게 만드네.
화물 한 명만 고정.
야타가 잡아, 야타가 밀어봐.
나이스. 계속 줄게요. 한 명 디바 누구 있지 않아? 누군가 도망갔어. 아 디바구나. 오케이 확인.
나한테 날렸어.
이 얼굴.
어 주방 감사합니다.
방벽 없어. I'm no bubble, I'm no bubble, no bubble, no bubble, no bubble.
상대 주방 끝. 주방 끝.
왜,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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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노보볼 체크.
고고고.
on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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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라인 care. 라인 라인 디스코드.
Rain.
Nice. 우리 메카 터지고.
아, 진
상대 지금 브리기테 부조화했었는데. 이속 줄게. 이속 줄게. 야타님 도망가고. 우리 비트 찾고. 이속 줄게요. 라인 부조화했었는데.
아, 똥자랄 자탄.
아, 뭐야? 꼬리 진짜.
막을 수 있어. 상대 라인 없어요. 상대 라인 없어요. 추가딜 안 들어와. 자리야 되나? 까비. 막턴 막턴. 화물 화물, 화물 확실하게 푸시하면서 루시우 한 명.
메카펑, 메카펑. 야, 자탄, 자탄, 야, 야.
야, 렐리 캐, 렐리, 아, 렐리 킬 수가 없구나.
야, 자탄, 야, 자탄 조심해라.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썼어.
썼어?
라인 내절만 안 하는.
라인이 내려가요 그냥. 막턴 되, 되나?
아,
이거?
막성 가야 돼, 막성 가야 돼, 막성 가야 돼.
이거 비벼줄 사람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짐.
어, 이거 디바가 오른쪽 막고 있는데.
저.
무서워 죽겠네.
야.
갈게요. 비비로 갈게요, 님들.
에.
잠시만요. 싱 가자, 싱 가자.
순간 루시우가 이걸? 비빈다면? 나이스. 아, 믿었다.
아탄도 먹어.
방금 왔, 방금 왔는데.
나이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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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에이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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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라인올, 라인올! 라인 대! 야!
님들 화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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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부조화, 브리기테 부조화, 브리기테 부조화, 브리기테 부조화.
이거 이거 주면 안 돼!
야, 화물! 아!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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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 야, 최장백이가 죽었어. 아, 이걸, 아깝다.
죄송합니다. 이거 제 자폭이.
아, 잠깐만, 제.
아니야, 누구도 잘못하지 않았어.
아니야, 방금 내 자폭을 봤어 했어.
아니야, 사과하지 마요.
아니, 진짜로 나 자폭 봤어 했어.
알겠어요, 님 잘못이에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laughs> 고생했어요.